안녕하세요. 잘 오셨습니다. 여기는 구미연화당입니다.
참, 근데 저희가 이제 오늘 주제가 정말 이 무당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보자라는 걸 가지고 왔어요.
음. 네.
그래서 선생님께서 십육 년 동안 앞서 말씀하신 것처럼 십육 년 전부터 이제 지금을 하셨고, 시간을 이렇게 더 보내왔고, 또 진짜 이 연화당 찐팬들을 정말 선생님께서 어떻게 살아오셨는지도 알지만 모르시는 분들은 어, 진짜 어떻게 무당이 됐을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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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무당이란 직업에 대해서도 궁금하실 거고, 그리고 제자도 여러분 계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런 이야기를 조금 풀어가보고 싶습니다.
네네네. 어. 원래 무당이 이래 보면은 어, 타고날 때부터 무당은 점지에서 태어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음.
하고 어, 무당을 한 거는 이십육 년, 이십칠 년 차예요.
아.
근데 하루 강아지 법무서운 줄 모르고 이 년 삼 년 됐다고 제자 하나 냈다고 선생님이다 뭐 불러주니 진짜 자기가 선생님 같다고 생각하면 선생님의 트렌드에 맞게끔 진짜 겸손도 겸할 줄 알고 넘을 배려하는 마음도, 나는 무당이 되려고 하면 인생이 먼저 되라 해요.
음.
자기 욕심, 사리사욕 챙길 것 같으면 사기꾼이 될 수밖에 없는데 모르겠어요. 제 제자가 처음부터 십 년 차가 다 넘어도 자기네들끼리는 잘 불려요. 그리고 제자들을 냈다고 해갖고 제자들이 오래 붙어 있는 분들이 많이 못 봤어요.
음.
물론 소위는 많겠죠. 근데 저는 자부심이, 자부심을 갖고 얘기한다면 제자들이 진짜 저랑 똑같은 길을 걷고 있기 때문에 뭐 넘을 배려하는 거, 그리고 넘한테 주는 거, 그리고 또 같이 동병상련의 마음을 갖고 움직인다는 거, 그리고 가족, 가족이라고 생각하고 항상 다가서라. 그 사람이 음, 뭐 돈이 있어야지 뭘 산다고 얘기했잖아요. 돈이 없어도 네가 가지고 있는 거 꺼내줘.
음.
꺼내주면 그 사람은 천 없어도 죽을 때 한번 네 생각 안 하겠나.
음.
그런 식으로 해갖고 애들을 리더가 지금까지 왔는데 애들이 변함이 없어요. 나이는 처음부터 이제 오십이 넘은 애들도 있고 오십이 이제 안 된 애들도 있는데 진짜 가족이에요.
음.
우리는 가족이고 같이 힘들 때는 서로 윈윈. 왜 가족들한테도 상처받고 가족들한테도 이렇게 뭐, 뭐 해준 대가가 없을 정도로 진짜 힘들어하는 애들이 이제 보면 다 바람이 부는데 그게 신바람인데 걔네들도 사주에 이제 이 누군가를 리더해 갖고 가라는 신의 계시를 받는 애들이에요. 전부 다 바람의 달, 동짓달 뭐 이런 달에 또 제가 체크를 또 이렇게 해보면 이제 그냥 무당을 막연하게 시키지는 않, 안 해요.
음.
근데 얘를 이제 기도를 먼저 시켜줘.
음.
시켜가 이제 얘네들을 어느 정도 보면 인생이 됐거나, 그리고 딱 보면 알아요. 그리고 저는 어 신을 믿고 살아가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 신이 얘를 택하지 않으면 얘는 다른 데로 가게 돼 있어요.
음.
그런 정상적인 삶을 살게끔 만들어 주거든요.
음.
근데 사람이 어, 평생 행복이라 하는 건 없어요. 행복도 자기가 만들어가는 거고, 그리고 이제 제가 무속 생활을 이제 남들 보면 아이고 십육 년밖에 안 됐어, 십칠 년밖에 안 됐어. 그거는 신도들이 인정해 주는 거예요. 근데 제가 십 년을 기도만 했어요.
음.
기도만 하고, 근데 기도만 해가 밥은 안 나와요. 모신 놓고 내가 또 내 삶이 있으니까 이제 또 나만의 또 나도 먹고 살고 부처님 전에 뭐 신령님 전에 뭐 초를 키야 되면 돈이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근데 이제 어 장사를 해가면서 밤 열한 시에 가게 문을 닫아, 닫고 이제 기도를 하고 또 이제 정리할 건 또 정리하고 이런 식으로 산 세월이 십 년이다 보니까 아, 나는 근데 이렇게 하면 이제 신을 놈들한테 표 안 나게 이제 해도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애기가 아프기 시작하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제 제가 막 이래 움직이다 보니까, 근데 저는 지금 그래요. 내 선택이 정말 옳은 선택이었고 집안의 우환이 사라지고 집안에 다 승승장구가 하니 이걸 어디 갖다 비유를 하겠어요.
음.
그러다 보니까 아, 사람한테 맞는 옷이 있는구나.
음.
나는 정말 제, 내 옷을 진짜 잘 찾아 입었구나. 그 대신에 같이 가자 소리 되게 좋아해요. 저는.
음.
우리 같이 가요. 같이 살아요. 이런 얘기를 되게 많이 하는데 그냥 가족이에요. 대한민국 국민은 가족이고 막 서로를 해치고 서로를 그렇게 안 했으면 좋겠다는 마음.